아, 뭐야 저거. 야, 구급차다. 어? 뭐야? 구급차. 어, 뭐야, 저거 뭐야? 잠깐만, 여러분 잠깐만. 가자. 아, 열려있다, 열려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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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야, 누구야? 누가 내 귀에다 바람 불었어. 방송 되고 있잖아. 그래. 조심하라고. 야, 여러분, 나, 어머! 잠깐만. 내가 한마디 할게. 나 한마디 할게. 야, 조카. 야, 조카야? 어머. 조카 어디 갔어? 조카 어디 있을까? 어? 어머, 쭈쭈. 야, 빵빵아. 야, 빵빵이, 너 왜 그래? 야, 빵빵아. 너 잠깐만. 여기 있어 봐봐. 어머, 야, 너 빵빵아, 너 이씨. 엄마가 왔는데 이 꼬라지가 뭐야, 이게. 야, 내 이따 수술시켜줄게. 기다려봐.
안녕. 반가워. 아씨. 뭐야? 계속. 헉! <laughs> 얘 왜 이래? 야! 어머, 쭈쭈바. 어머, 쭈쭈바 너. 어머, 뭐야? 쭈쭈바 누가 너 이렇게 만들어놨어? 아, 쭈쭈바. 너 화상 입었어? 얼굴 왜 그래? 몸뚱이하고. 어? 너 집 나갔다 왔구나. 여러분, 쭈쭈비 안에 조카 귀신 있어요. 조카. 나한테 조카라고 그랬거든. 어? EVP 하는데 나한테 조카라고 그랬어. 이 쌍새끼가. 야. 야, 너 잠깐 여기 있어봐. 어머, 이거 뭐야, 이거 토분도 뭐야? 야, 야, 아, 들어. 뭐 첫끼 같냐? <coughs> 잠깐만, 저 인형은 또 뭐야? 어머, 야, 쭈쭈바. 조강지처가 최고야. 어디서 또 이상한 여자애를 데리고 왔어. 어? 얘 누구야? 얘 밋밋한데? 얘 밋밋이니? 어머, 너 얘랑 집 나갔었구나? 야, 조강지처가 최고라니까 어디서. 어머, 조강지처 오늘 팔다리에 다 분질러 틀어놓고. 어머, 야. 아, 일단 이렇게 하고 있어 봐봐. 아, 쟤네 아무래도 수상한데. 쟤네 셋 다 귀신 들린 것 같은데. 어? 뭐야? 계세요?
여러분, 여기는 2층에 그 남자 꼬마 영가가 있어. 야, 누나 왔어. 누나 왔으니까 오늘 한바탕 신나게 놀아보자. 어? 속삭였는데? 꼬마 애기 찾으러 가자. 어? 꼬마 애기 찾으러 가자. 근데 여기가 꼬마가 있으려나 모르겠어. 이제 저쪽으로 가보고. 아유. 야! 인형이다. 아유, 생방이야, 생방. 여러분. 어머, 곰돌아. 왜 이렇게 살이 빠진 거야? 어? 어머, 우리 곰이 죽었어. 곰돌아. 곰, 야, 너 왜 이렇게 살이 빠졌어? 곰돌아. 여기 있어? 여러분, 그 꼬마 귀신 있잖아. 나 꼬마 귀신 어디에 있는지 내가 그때 어느 위치에서 찍혔는지 내가 그 방으로 가볼게요. 어, 뭐야. 꼬마가 맞는지 어땠는지 몰라도. 그 꼬마야? 꼬마 어딨어? 꼬마야, 소리 내봐. 저번처럼. 아, 이불 봐. 좋았어. 아, 뭐야? 어?
네, 안 무서워요. 안 무섭습니다. 무섭지 않습니다. 야, 누가 노래를 하는 것이야? 어? 누가 노래를 이렇게 하는 것이야? 여러분, 저번에도 제가 폐정신병원 갔었잖아요. 그때랑 똑같아. 이거 플라스틱이야. 왜냐면 여기 막 집에 간다고 막 치매 할머니들, 할아버지들 막 이렇게 하잖아, 있잖아. 그러면 난동 피다가 저런 이런 거 막 깨면은 막 자해할 수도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플라스틱으로 안 되는 거야. 여러분, 좋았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야. 여기서 그랬지? 응? 무슨 세탁기, 세탁기? 무슨 세탁기? 계세요? 여러분 여기 한번 들어보자. 동그란 거? 아, 셋! 여러분 저기 있잖아. 전에는 안 그랬는데 여러분 시작됐다. 시작됐어. 꼬마야. 어? 꼬마야. 꼬마야 이리 와봐. 누나 왔어. 어? 꼬마야. 어? 가볼게 저리. 꼬마야. 여러분 근데 저 앞에 뭐가 있는 것 같아. 저리로 가보자. 주사.
여러분, 야, 여자는 넌 뭔데? 저 뭐야? 여러분, 잠깐만. 간호사실이다. 여러분, 갑자기 진짜 목이 아팠다니까. 근데 여기 서류를 보여주면 개인정보가 나오고 병원 이름이 나와서 안 보여줄 수는 없어. 근데 여기 보면은, 뭐야? 누구 있어요? 이건 뭐야? 아, 잠깐만. 아, 뭐지? 여러분 갑자기 소름 끼쳤어. 이게 뭐가 훅 지나가는 느낌? 여러분 근데 같은 공간인데 냄새 차이가 왜 이렇게 심하지? 아, 새뜨님. 새뜨님. 잠깐만. 나 무기, 일단 나 무기 좀 들고. 무기. 관 아니야. 관 아니야, 관 아니야. 여러분. 아, 이따가 조카 귀신 이따가 조질 거야, 내가 오늘. 조카 귀신 그 인형 있잖아. 인형 퇴마를 시킬 거야, 내가. 그 달라붙은. 그래서 지금 퇴마용품을 찾고 있어요, 여러분. 아, 뭐야. 여러분, 근데 나 말할 때 다른 사람 목소리랑 겹치지 않나요? 뭐야? 잠깐만. 뭐야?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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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여러분, 뚝, 뚝, 뚝. 왜 이런 소리가 날까요? 저 멀리서, 저 멀리서. 뭐 신고했어? 잠깐 여러분, 여기까지 차를 끌고 못 올라오는데? 차 문 닫는 소리 났어. 차 문 닫는 소리. 아, 그러면은 차 시동, 엔진 돌아가는 소리는 들려야 되는, 그 소리는 없는데 저. 아! 잠깐만, 여러분, 잠깐만, 잠깐만. 이 새끼들아! 이 새끼들아! 아, 남잔데. 아, 눈이 파여가지고 창문에 매달려 있잖아. 얼굴이 동그래가지고. 아, 진짜 아까 너무 놀랐어. 진실의 방이야, 여러분. 진실의 방. 진실만 얘기해야 돼. 애고, 아니, 애고, 어른이고, 무조건 진실만을 얘기를 해야 된대. 알겠지? 미쳤어, 미쳤어. 여러분 미쳤어, 얘네들. 야, 의자에 누구 있어? 어? 여러분, 여자가 뭘 하는 것 같으니까 여러분 잠깐 여기다 보고 올게요. 아, 누구? 여자가 잡힐지 남자가 잡힐지 목소리 나도 몰라. 그렇지만 여자가 유력하다고 난 보거든. 녹음되면 C3에서 녹음이 될 거예요. 저 잘 안 보이는데. 들어보자.
C, C,
왜? 무슨 소리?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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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3에서 녹음이 됐어요.
뭐라고?
잘 안 보이는데. C3에서 녹음이
진짜 소름 돋았어. 이 새끼들아, 안 갈 거야, 이 자식들아. 내가 지금 할 일이 남아있거든? 그거 하고 갈 거야, 이 자식들아. 어? 진짜. 아니, 이 방이었던 거 아니야? 이 방이었나? 아, 몰라. 그 눈 파인 남자는 뭔데? 여러분, 나 있잖아. 저 방 무서워. 이 방 더럽게 무서워. 여러분, 이 방이었나 봐. 아, 여러분, 이거 눈 파인. 아, 여러분. 뭐야, 이거. 소리. 이거 뭔 소리야, 이거. 이거 사람인 줄 알아, 사람. 나 있잖아. 나 뭔 일 생기면 알죠? 나 신고해줘, 112에. 그냥. 알았지? 이거 사람이야. 100% 사람이야. 이거 귀신이 이런 소리 못 내. 뭐냐면 문 끄는 소리였어, 문. 아, 여러분, 근데 되게 지금 아래 2층이나 1층, 2층이나 1층에서 난 것 같은데 1층이 제일 유력해. 2층 문 끌 게 없거든? 아까 그 소리 들으신 분? 어? 아까 그 소리 들으신 분 있어요? 어? 아까 그거 소리, 아까 뭔 소리냐고. 다 들었지? 어. 아, 잠깐만. 아, 너무나 무서워, 지금. 잠깐만. 여러분, 잠깐만, 내가 확인할 게 있어. 혹시 그거 아닌데, 그거는 떨어지는 소린데?
저거 아니잖아. 여러분, 1층으로 가자. 왜냐면 나 도망가기 쉬워야 돼. 안 그러면 오면은 삼각대 갖다 찍어버릴 거야. 아, 여러분, 저 내 눈에만 이상한 게 자꾸 보이는 거야. 뭐야. 확실하게 들어. 정신적으로 얘네들이 뭘 주고 있네. 이런 공포. 와, 오래간만인데? 여러분, 일단 귀신들은 정신적으로 치고 들어오거든요? 근데 얘는 왜 화났지? 전하고 틀린데? 화가 많이 난 그런 거를 자꾸 나한테 내보내. 화가 많이 났나 봐. 여러분, 일단 1층으로 내려가자. 왜냐면은 오면은 이걸로 얼굴 후려 갈긴 다음에 도망가야 돼. 여러분, 바로 신고해줘야 돼요, 진짜로. 바로 신고해야 돼, 여러분. 잠깐만. 헉! 뭐야? 헉! 여러분! 나 이거 인형 여기다 올려. 어? 왜 인형 이거 없어? 야. 아, 나 얘 여기다 던지고 갔잖아. 아니, 봐봐. 아니, 왜 있냐고. 아니, 야, 야. 아, 내가 여기다 올려놨는데? 여러분, 봐봐. 여기는 이따가 다시 보기 봐. 내가 요 위에다 이거 올려놨, 내가 빵빵이 여기다 올려놓고, 내가 얘는 여기다 올려놓고 갔는데, 얘가 왜 여기 있냐고.
여러분 물어보자, 귀신한테. 어? 여러분 물어보자. 여러분 귀신한테 물어봐야 돼. 이거는 누가 왔다 갔냐고. 여러분, 아 진짜 나 여기 오지도 않았어. 그리고 내 이거 해놓은 다음에 다 2층으로 올라갔잖아. 야, 조카야. 야, 조카. 야, 누구 왔다 갔어? 아, 잠깐만, 누구 있나봐. 아, 이거는. 아, 이게 말이 돼. 아, 여러분, 이게 말이 돼요, 이게? 아, 조금 들어보자.
야, 조카야. 야, 조카. 야, 누구 왔다 갔어? 어?
뭐라고? 어, 조카다. 잠깐만. 조카야, 조카, 조카.
어?
잠깐만. 조카인데? 아, 좀 애매해. 잠깐, 여러분. 조카야, 잠깐만. 조카, 너 너무 더러워졌어. 근데, 조카, 이거 지금 다니는 애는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이 앞에. 근데 다 입구에 있는 듯한 느낌이지. 왜 입구에 있지? 너네 뭐 하는 거야, 지금? 너네 다 입구에서 뭐 하는 거야?
아휴, 겁나 무서워. 집에 어떻게 가? 아, 여러분, 나 진짜 무서워. 여러분 생각을 해봐, 얘네들. 아, 여러분, 나는 지금 내 두 눈으로 봐도 못 믿겠어. 여러분, 나 못 믿겠다니까, 지금 이 상황을. 여러분, 나한테는 이런 일이 왜 생기는 거야?